안녕하십니까, 김제국입니다. 불만이 하나 있습니다. 메이플엔 다양한 보스들이 있는데요. 그런데 애초에 만날 수도 없는 보스가 있다는 걸 아십니까? 예를 들면 이지카링. 말론 이지한데 전혀 이지하지가 않아. 거기다가 가장 최근에 나온 림보 형님, 이 형님을 만나볼 수도 없네? 그래, 메이플에 투자 많이 하신 분들이 새로 나온 강한 보스 잡는 건 좋다고 봅니다. 게임에 투자 많이 했으니 좋은 컨텐츠 제공하는 건 당연하다고 봐요. 여러 이유로 우리가 잡지 못한다는 건 이해해 줄게요. 아니 근데 이게 계속 이러니까 좀 불만이에요. 저는 언제나 유입분들 입장에서 생각해보는데 이제는 저스펙을 위한 보스 좀 내줘야 하는 게 아닌가. 막말로 지금 시점엔 아이템 버닝이 추가되었죠. 그냥 저스펙 보스들 잡히는 거 많이 쉬워졌습니다. 쉽게 말해 저스펙 컨텐츠 소모 속도 매우 빨라졌다고 봅니다. 그렇다고 너무 높은 보스를 보자니 내 지갑이 털릴 것 같고, 유입이나 저스펙 유저분들을 위해 높아지는 보스 단계에서도 어느 정도는 사이사이 조밀하게 보스를 넣어주면 어떨까. 예를 들자면 우선 이지 진힐라의 출시입니다. 진힐라 일단 제 생각엔 괜찮은 보스 같아요. 재미도 있고요. 다만 생각보다 큰 문제점은 요구 스펙이 높다는 것입니다. 정확히는 낮은 스펙에선 잡기조차 힘들기에 초보 입장에선 꺼리게 되죠. 이지 진힐라가 나온다면 아무래도 생각보단 오랜 시간 try를 해야 하니 재미있는 공략을 할 수 있지 않을까. 다음으로 익스트림 루타비스 보스 출시입니다. 이게 참 아쉬워요. 이 보스들이 공략하는 재미가 괜찮은 보스들이었는데 요즘은 아이템 버닝이 추가되었잖아요? 카오스 루타비스 보스 잡는 거? 순식간입니다. 애초에 공략 영상 올려둔 거 분위기 보니 요즘은 그냥 bind cut 아님? 이러는데 마 맞는 말이더라고요. 이렇게 재미있는 보스들이 순식간에 소모되니까 개인적으로 많이 아쉽습니다. 익스트림 난이도가 나온다면 예전 같은 감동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. 익스수 같은 보스가 예시로 좋을 것 같은데 익스수 같은 경우 퍼뎀도 퍼뎀이지만 삼 패 가면 뭐 패턴 하나가 더 추가된다고 하더라고요. 익스트림 루타비스가 나온다면 몇 가지 추가하거나 하면 재미있을 것 같은데, 블러디키는 할키의 공격 당할 시 bind에 걸린다든지, 반반은 에너지파 공격 주기가 빨라지고 팔방향 공격을 한다든지, 벨룸의 공격 주기가 상당히 빨라지고 뭔가 특수한 패턴 하나를 추가한다든지 이런 방향성도 괜찮지 않을까. 그냥 카루타라는 보스가 단순 지나가는 컨텐츠가 된 게 너무 아쉬워서 그래. 아니면 뭐 심연의 자쿰이라든지 심연의 혼테일 같은 것도 나쁘지 않겠다. 스토리는 그냥 젤은 다루모어가 심연에서 자쿰 혼테일 키워서 심연에서 나오면 메이플이 위기에 빠지는데 막는다고 해. 아 몰라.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말은 아이템 버닝 등까지 나온 지금 시기에는 저스펙들도 즐길 거리를 좀 달라는 것이지. 기존 보스들 이야기하는 이유는 요즘 이유는 모르겠지만 메이플이 바빠 보여. 그냥 매일 바쁜 것 같은데.
기존에 있는 보스 자료에다가 몇 가지만 추가하면 되는 거라 리마스터 작업 등등에 비해선 작업량이 훨씬 적지 않을까? 응, 너네 메소 버는 거 꼴도 보기 싫어 할 것 같긴 한데, 진지하게 이런 관점으로 저는 가디언 엔젤 슬라임 나왔을 때 굉장히 기분이 좋았었습니다. 노멀 기준으로는 엄청 높은 보스도 아니었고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가인셀 공략도 즐기고 있던 것 같더라고요. 개인적으로는 가디언 엔젤 예티 등도 내주면 재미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작업량 등이 많은 듯하니 그런 것까진 바라진 않겠습니다. 최근 세렌 잡으려고 여러가지 시도 중인데 메이플이란 게임은 확실히 보스를 공략하려고 할 때가 정말 재미있는 것 같아요. 저스펙분들도 특정 보스 목표로 잡고 스펙업 기타 등등 해나가다 보면 더욱 열심히 메이플하지 않을까란 생각을 많이 하네요. 어찌됐든 저는 메이플이 잘 됐으면 하는 생각에 최근 든 생각 이야기 좀 해봤습니다. 제가 친구가 없어서 이런 말 할 곳이 없네요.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